내잔 가실 거죠?
어.
네.
여기서 그냥 날라가요.
꼬나님 미미론 머리 타고 있지 말고 빨리 그거 작업해요 빨리.
뭐 미미로 머리 먹었어?
예. 드디어.
어머나 세상에. 이제 게임 접을 때가 됐네.
갈게요. 셋, 둘, 하나, 출발.
어, 물약 좋다.
요, 요, 내가 랩터 깨워줄게. 잘했지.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 랩터 누가 이렇게 극딜하냐.
와, 죽이고 싶다.
피다는 거 벌써 반피 달았어.
아.
나네님 보축.
어. 그러면 하나, 하나 밟았어야 되는데.
왜요?
아씨.
<laughs>
아, 내 밟아줄게.
아, 정말. 아니, 뭐 자맹도적이에요?
어, 얼마나 좋은데요.
아니야, 자맹도적은 야, 재료 다섯 개 있어야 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어, 이거 임프 너무 좋아. 아씨. 칼해제 해주고.
아, 아, 이 기분 나쁜 새끼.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가면서 밟아주셔도 돼요. <laughs> 내가,
아니, 밟아놓은 거 있잖아.
아,
내가 돌아오면 길에 편하게 돌아오게 딱 관문 깔아드릴게.
내가 죽여야지.
아니! <laughs>
왜요?
마격 장난 아닌데?
밟았어, 밟았어.
나이스.
나 고치.
아이, 운무는 그거 그냥 힐로 살리면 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왜? 고치 그래도 야, 고치 콜해주는 게 어디냐? 쓰잘데기 없는 거고.
콜하지 마라, 이거 내가 쓰고 싶을 때 쓰고.
<laughs>
재료 꺼내놓으면 뭐해. 저 추억 걸려가지고 딜도 못하는데. 내가 죽여야지, 이거. 씨. 내가 죽일 거야, 나 이거. 같이 죽이자.
죽였어.
<laughs>
안 돼! 안 돼!
아, 다시 꺼내줄게. 아, 거, 진짜. 님 오늘 좀 많이 체이네요, 좀.
아니, 님.
<laughs>
아니, 근데 뭐 꺼내주는데 뭐, 뭐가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달라지고 있는 거냐고요?
두 번 물렸어요, 두 번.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laughs>
아니, 그래도 꺼내줬으면 꺼내준 값을 해야지.
그냥 뻥들이나 올릴 줄 알지.
에휴, 정말. 아유, 정말.
아, 왜 나야!
아, 또 아, 이거, 야, 죽여버려, 이거.
아, 이 개똥, 진짜 그지, 진짜 이거, 뭔가, 이거 뭔가, 숨어, 숨겨 있어, 이거. 뭔가, 음모가 숨어 있어. 아, 씨.
아, 꺼내줄 가치가 없다, 진짜.
아, 개똥 그지 같다, 진짜.
<laughs>
이거
<laughs>
또 꺼내준대.
마지막에 역설.
다 죽었는데.
<laughs> 와, 진짜.
아, 왜 꺼내줘도 뭐라 그래요?
<laughs> 이게 뭐야.
안 꺼내줘도 뭐라 그러고 꺼내줘도 뭐라 그러고.
아하.
아, 정말 까다롭네.
님 좀 오늘 많이 번거롭네요, 진짜.
호-, 혼에 한번 쳐주시고.
아니, 얘네 전부 다 도약을 나한테 뛰어.
님들 이거 산개 안 하면 힐러 또 화내요.
그래서 전 저 뒤에 있습니다.
아니, 님 인장 다 그렸어요? 왜 접속을 하시지?
<laughs> 인장 다 그렸네. 아니 뭐, 뭐 퍼미션이라도 주고 뭘 줘.
감, 감사합니다.
어?
미리 감사합니다.
아니야. 내가 엘레르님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어. 세상 참 완벽하신 분.
여태 되게 많이 뭐라 했던 것 같아. 세상 좀 완벽하신 분들이네.
요즘
아, 피했다.
존나 멀리 있으니까 싸우리다 안 오네?
그래서 나한테만 뛰는구나. 아,
<laughs> 어, 이거 이런 개꿀팁이 있었네?
아니 그냥 자꾸 은근슬쩍 빠져나갈래요, 님?
<laughs>
그냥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진짜.
아.
여기서 태태를 한번 써야겠구나.
어, 돌격전사 경로했다.
어, 맞다. 맞다.
피해주고, 이런 거. 딱 돌진 같은 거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그만. 딱 피해주고. 아이, 맞았죠?
어,
피해주고, 아니.
방황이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
<laughs>
<laughs> 아니, 님도 유튜브로 컨택 너무 하는데, 지금.
어, 우리아가 되어가고 있어. 체리블라썸마가 되어.
피해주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laughs>
<clears throat>
어, 내가 죽고가 없구나, 요번에. 아까 자유지대 돌았던 특성 그대로 왔어요.
아탈 소환진 좋잖아요.
예.
근데 그 뭐야 렉터에서 레전에서 소환진 안 썼다고?
그걸 몰랐어요. 지금 알았어. 죽고 쓰려고 보니까 없더라고요. 죽고가. 왜 없지? 이러고 <laughs> 지금, 지금 열어봤어.
어썸하다 정말.
깜짝 놀랐죠?
저거 두 개 다 올라가면 제가 혼외할게.
이거 안 뺄게요. 꼬나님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어, 하나 왜 안 와?
그 힐러님 고치 자꾸 잘자익스에 묻어가시려고 자꾸 <laughs> 타이밍 맞춰 쓰시는 것 같은데.
<laughs>
명령, 명령하지 마라.
<laughs> 아니 <laughs> 고치를
내, 내 튼튼한 고치 막 튼, 더 튼튼할 때 쓸 거다.
아, 크리 좀 그만 죽자.
<coughs> 절 해주시고.
이런 좀 무적을 썼다.
아, 짤이 없었다. 아, 스턴을 잘못 받. 이러면 반갔을 텐데.
크리 좀 돌아와.
금방 맞고 저 세상 가는.
할 일 다 하고 갔네.
임프 뽑아야지. 아,
아,
매즈 뒤에.
어? 뭐야, 멀리 있는 거야?
아이고, 뛰어오시고. 뭐야, 방금 장문복이었나?
이게 뭐예요?
어디서?
장,
어,
약간
장문복을 모른다고?
장문도 몰라?
네.
분명 누가 체크했는데?
이거, 이거. 누구지?
도비터. 보스방 가면 두루마리 좀 둘.
예.
그랬던 아이가 지금 그렇게 어여쁘게 크다니.
아, 징그러.
충격적이야.
됐고, 셋, 둘, 하나, 출발. 나, 나네님, 풀딜 박지
예.
똑바로, 똑바로 해요.
마요. 예? 아시겠어요? 이거요, 이거 지금 냄들랑 겹쳐있는 거요. 딱 풀딜 박지 말라고요.
아니
내가 박을 거니까.
뭐라는 거야, 이씨.
<laughs>
지금도 제일 꼴찌인데? 아, 나한테만 뛰어.
뭘, 뭘 그렇게 억울해.
<laughs>
<laughs>
아, 존나 억울하죠.
아니, 그러면 흑마 인생 접고 근딜하든가.
별게 다 억울하네, 정말.
아,
아, 아오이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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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오이탄? <laughs>
저, 저, 막, 강계님 지금 여유 있어가지고 좌우 왔다 갔다 하고.
깨져, 깨져, 깨요, 깨요.
네.
아, 이거 말해주다가 이 스택 갔어.
야, 이씨.
블러드? 또 이렇게 이 스택 한 번씩 해줘야 힐러가
빨대.
덕분에 피를 어떻게 채울까 잠깐 생각을 하면서 머리 회전을 시켰네. 아, 힐러한테 근데 짤 왜 뺄 것 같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와, 기력 십 한번 짤로 먹고 싶은데 <laughs> 너무들 빠르시네.
예?
자원 십.
아, 자, 차단 자원이요?
네. 너무 빨라서 제가. 오, 좋았어.
일부러 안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늦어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바닥 뭐 이렇게 깔아놨어?
그러니까.
가운데 딱 고속도로 깔리네요.
좋았어.
관문 빨리 안 깔아요?
하...
음, 저거 마비해주고.
저거 가끔씩 그 무지개로 달리기 빨라질 때 같은 때 나오는 거 뭔가요?
장난감, 장난.
밖으로 뛰세요.
어?
아, 저주 해제 없나? 진짜?
김선날 가능.
아니, 흑마 말이야.
어?
<laughs> 이걸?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상황이지?
그걸 무슨 상황이에요? 그냥 늘 있는 상황이지.
아. <laughs>
쿨, 쿨, 쿨.
아, 기가 막히다.
저주 해제도 없고.
백중, 피죽, 백중첩을 쏘니까 나한테 변이를 걸었어.
그건 이미 잘랐어야죠.
임, 임프예요.
예상을 못해요?
아, 진짜.
제가 아직 초보라서, 청정수라서.
아까 고나님이 말한 건 본인이 안 지켰죠?
<laughs> 아, 방금 안 낸 거?
예?
<laughs>
<laughs> 이거 마이크 안 켰을 때 꼬나님 까야 억울해서 마이크 키는데.
아니, 이러면서 <laughs>
아.
아니! <laughs>
큰 거랑 작은 거 잡으면 도란도 돌리죠. 그는 죽지 않았어.
생석.
아, 아니, 님 만피인데 방금 왜 먹어요?
만피 아니었어요, 좀 전에. 생석 깔아야지.
아, 진짜 나 굴쿨 한 바퀴 동안 님 바로 만피 채웠는데 만피가 아니었다고?
네. 제가 봤, 제가 생석을 누르는 타이밍에는 만피가 아니었어요.
이, 이분 눈의 프레임이 조금 느린 것 같은데.
아몰랑 만피 아니었어. <laughs> 넌 좀 흑마 감수성이 부족한 것 같아.
그 감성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알아보죠.
<laughs>
좀 기계된 느낌인데. 여기 요쪽에 사우리드 잡을 때 산개 잘하시고.
요, 요 언덕 위에 있어야겠다.
아! 내가 거기 쓰려고 그랬는데 정말.
님 거기서 애드 내지 마.
점프 안 튈 거예요.
지금 어격 한번 쏘죠.
어격.
아니 또 나랑 같은 거에다 박았어!
어.
어우, 뭐야, 이거 강화 쳐먹어가지고, 뭐야, 개 아프네.
꼬나님 진짜. 아휴 꼬나님 정말.
이거는 팔만 안 아팠어도 다 살렸는데.
넌 좀 정신적으로 아이가
<laughs>
힘내고.
이게 뭐지? <laughs>
여기서 구사 빼는 흑우 없죠?
어?
아 보이드 도발 정말.
보이드 넌 아니에요. 도, 도발 아니었어요. 도발 아니었어요. 도발 꺼져 있었어요.
그래 내가 지금 이, 이게 개빡딜을 해놨는데 보이드가 어그를 가져갔다고?
확실하잖아.
예. 아, 빡딜 안 해놓으셨네.
보이드 개세네.
<laughs>
개수상한데 지금 참겠습니다.
인터넷에서 꺼져 있잖아요.
아닌데?
인터넷에서는 뽑으면 무조건 꺼져 있어요, 도발.
아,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봐.
아, 맞아요.
아, 그래?
네.
자, 자동으로 이제 바뀌더라고요.
그러면 선수 켰단 얘기네?
아니, 어떻게 말이 그렇게 되지 또?
좋았다.
돌격전사, 난 너를 죽이겠어.
어? 아, 수혈 분명 들어갔는데 그래서 풀렸는데 또 꽂힌 건가?
데미지 받으세요.
수현은 왜 누구한테 준다고 표시가 안 돼?
그러게요.
와, 씨. 알룬자다.
전전에 네임드 왜 이렇게 많냐?
예? 저분 웨이크레스트 십팔 단 가셔야 던전에 네임드가 많네 뭐 이런 얘기 못하는데. 음, 느려 느려. 급가 느려.
<laughs> 미친 걸. <laughs> 피해주고! 뭐야? 맞았는데? 왜 피가 안 달았지?
어격.
뭐지? <coughs> 나는 맞았는데?
<clears throat>
오브에 씹혔나?
어, 면역.
어,
세상에. 스턴을 얼마나 박은 거야? 에휴, 꼬나 지금.
응? <laughs>
아니, 안 피하고 뭐해요?
아유, 그걸 연습을 좀 해요.
피할 수가 없었어요.
정화 주반에 맞고 죽지 말고.
셋, 둘, 하나, 출발.
<coughs>
마비 추방 실명. 강풍 다 쓰게 해드리겠습니다. 마삼.
내가 이거
제가 왼쪽 보고 갈게요, 공신님.
데미지 받으세요.
아우, 짱. 아니, 아까님 이상한 버프 걸렸네.
아! 그거. 음. <clears throat> 딜 뚝뚝 떨어지죠? <laughs> 마삼. 요 세 개 삼각형 이거 먹죠.
아니, 더 드시고.
데미지 받으세요.
얼랄랄랄.
다음 거 실명. 추방 리필 준비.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씨, 뿌리니.
실명.
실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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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
마삼.
와, 멀리 있냐 왜 이렇게. 제가 요쪽
어, 두 개, 가까운 거 두 개 근딜이 먹어요. 저 뛸, 뭐야, 이미 먹었네, 원딜들이.
데미지 받으세요.
근딜 먹으라고 먹었죠. 뭔데 거.
잘했어. 구사 빼지 마요.
아!
어,
아니란데.
저 뭐야, 나래님 니가 살려?
어?
저는 여기서 음식을 먹고 있겠습니다.
아니, 님 딜해야죠.
피 좀 채.
아니, 음식을 먹다가 하면 되죠. <laughs>
그건 내가 알 바 아니야. 어, 뭐지? 자꾸 오세요. <laughs>
어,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탐냄에서 똥을 밟으시더니 <clears throat> 정말 체리블라썸화 돼가시는
죄송합니다.
점점 이제 길대로 옮길 때가 돼가지고.
<laughs>
거의, 거의 체리블라썸 길마만 하는. 어?
그건 뭐지?
아무 생각 없이 무적 썼다.
예?
이러면 막내면서 못 지우는.
정말 아무 생각이 없, 아무 생각 없이 사는구나.
요리, 요리, 먹- 요리 좀 먹을 시간이 있을까요?
네, 드세요.
나래님 영석 걸어놨어요?
예. 십이 분 남아있습니다.
네.
생선 뽑을게요. 어차피. 두루마리 아까 지금 죽은 사람 이제 없죠?
없어요. 아니, 없어요.
인프 뽑고 저거 해야겠다.
셋, 둘, 하나, 출발. 이거 아예 여기 구석탱이부터 시작합시다.
하단.
처음에 꼬나님 바로 던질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이거 왜 나만 이렇게 세게 맞아?
약해서.
아니 이해가 안 가네. 나래님 옆에 있어. 여기서 거미가 나오면
하단.
그렇지.
바닥 조심하세요.
거미가 왜 이렇게 많아?
영혼분리
오른쪽, 왼쪽으로 가죠.
아씨, 갑자기 커져가지고 깜놀랬잖아.
아, 뭐야 얘 누구 건지 모르게 왜 이렇게 헷갈리게 와.
<laughs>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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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잖아.
바닥 조심하세요.
나갈게요.
요 벽으로 붙죠. 어, 호나님 거기, 거기 거 먼저 한 명이
아니, 내가 뺄게, 뺄게.
여기 거 어격.
자축을 좀 늦게 줬다. 그래.
왜? 갇혔었어?
음, 바닥이 때문에 느려져가지고.
하방. 바닥 조심하세요.
아, 요번 바닥이 큰일 났다.
무적 없잖아. 너 지울 게 없네? 바닥이 좀 많은데.
빠지세요, 빠지세요.
아, 아라사들, 아라사들 컨트롤 해.
와, 이거 그 밥 좋았다. 아, 어, 나이스.
생석.
진짜 위험했는데.
저는 빨대 꼽고 살아야 되는데. <laughs>
아, 힐 빠져나왔어.
예. 아, 무서웠어.
바닥 조심하세요.
거미가 근데 어째 싹 없어진 것 같아.
제가,
그망으로 지우신 거 아니에요?
어.
제가 뭉탱이 한번 지도를 했습니다.
그거! 코너 왜 저래?
우와.
바닥.
요번에 거미 나오면은 제인 저쪽인 제 쪽에서 하죠.
님 쪽이 어딘데요? 아.
뒤쪽.
<clears throat>
우와!
저 영석.
응.
아, 근데 일어나면은 이거 바닥인데?
바닥 조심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바로 안 죽어, 바로 안 죽어.
아메.
나 힐 주다 죽을 뻔했어. 뭐야, 고추.
하방.
치명상 지우려고.
잘했다.
왜 해줘도 뭐라 그래? 고치나 줘.
어, 어, 근데 너무 멀어.
팔고 싶어. 아, 신축 샀어. 고치보다 신축이 낫지. <laughs> 방금 씨발 들린 것 같은데 착각이냐?
어? 아, 아니야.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아, 나 다섯 좀 줘. 제발.
없어. <laughs> 있네? <laughs>
<laughs> 어, 보랄, 보랄 나오셨어.
썼네. 그냥 세레모니 같은 거지.